왜 내가 대회 가는 날이면 이렇게 비가 내리는 거죠? 아, 날은 밝아오는데 비는 그칠 줄 모르고.
오늘도 밤을 꼴딱 새고 뜬 눈으로 대회장까지 왔지만 날씨 때문에 마음이 착잡해지는 건 어쩔 수 없나 보다.
잠시 후 우회.
저는 그래도 대회장 오면 아이 비 그치겠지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왔는데 아 웬걸 비는 계속 오더라고요. 뭐 어쩌겠습니까? 비 와도 타야죠. 이렇게 비가 와도 진짜 많은 사람들이 대회에 참가했습니다. 장내 아나운서의 힘찬 카운트다운과 함께 대회가 시작됩니다.
이천이십오 산티니 충주 그란폰도 삼, 이, 일. 파이팅!
저는 이 출발 지점을 통과할 때 정말 그렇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화이팅 해주고 막 음악도 틀어주고 결승점에도 저렇게 좀 해주면 더 골인을 했을 때 성취감이 더 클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
기적같이 비가 다 그쳤습니다. 알고 보니 나는 날씨 요정? 어, 근데 왜 이렇게 춥지? 어, 너무 추워. 그리고 엉덩이 쪽에 물이 지금 다 튀어가지고 엉덩이도 축축하고, 아, 노면이 젖어 있어서 이게 좀 애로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도로가 통제된 상황 속에서 뭔가 상쾌한 공기를 마시며 다 같이 자전거를 타는 기분은 정말 너무 좋네요. 근데 또 모릅니다. 이따가 uphill을 만나면 또 저의 기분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순조로운 라이딩을 기대했겠지만 드디어 시작된 병목 현상.
천천히 천천히.
물웅덩이 때문에 모두가 서행을 하는 줄로만 알았는데 더 큰 장애물이 기다리고 있었으니 바로 비포장도로 구간이었다.
아, 이거는 조금 대회 운영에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런 비포장 도로는 좀 조치를 해놨어야 되지 않나. 자전거 타러 와서 지금 걷고 있어요.
그렇게 한참을 걸어가며 그란폰도인지 그래블폰도인지 헷갈릴 때쯤 눈앞에 펼쳐진 수주팔봉이 눈길을 사로잡았다.
오, 저 뭐야 저기 풍경.
어, 이곳은 차박으로 유명한 수주 팔봉이라는 곳인데 어, 실제로 본 건 처음인데 어, 진짜 멋있더라고요. 다음에 캠핑으로 한번 다시 와보고 싶은 곳입니다.
다시 비가 오네요. 나는 날씨 요정? 아니, 출발할 때 비가 그쳤길래 비옷 벗었는데, 아, 괜히 벗었네. 너무 추운데? 나는 날씨 요정?
그렇게 타다 보니까 어느새 첫 번째 uphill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약 이 점 칠 킬로미터 정도의 평균 경사도 육 퍼센트, 상승고도 백육십구 미터.
안 그래도 몸이 좀 추워서 데피고 싶었는데 어, 반가운 uphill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 경사도 십 퍼센트를 왔다 갔다 하는데 내 놈이 감히 댄싱을 치다니. 성장하긴 했나 보군.
정상에 왔네요. 내리막 조심. 이럴 줄 알고 제가 디스크 브레이크를 샀다는 거. 브레이크 성능 죽입니다. 와, 이거 디스크 브레이크 아니었으면 갖다 쳐박았을 것 같은데 이거. 고급이다. 고급이야.
바나나 두 개 가져가도 돼요? 안 되나? 돼요?
하나씩입니다.
하나씩이에요?
네, 뒤에 분들이 못 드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바나나 한 개와 단호박 한 개. 와, 화장실을 가고 싶은데 지금 화장실 줄을 얼핏 봤는데 너무 길어가지고 못 기다릴 것 같습니다. 그냥 열심히 타서 땀으로 배출시키겠습니다.
본격적인 uphill의 시작입니다. 여기서부터 삼 점 오 킬로미터, 평균 경사도 칠 퍼센트, 고도는 이백삼십 미터 남았네요. 지나갈게요. 왼쪽 지나갈게요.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 그렇게 한 명, 두 명 이렇게 제치면서 가다 보니까 왠지 모를 희열감? 이런 게 느껴지더라고요.
뭐 그렇게 열심히 타다 보니까 이렇게 보급소에서 먹었던 음식이 바로 소화도 되고요. 이렇게 중간에 대박과수원님께서 사진도 촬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사실 지릅지라는 main uphill에 바짝 쫄아 있었던 것도 사실이지만 어, 산막사를 경험해 보고 나니까 어, 이 정도 uphill은 그냥 할만한데? 라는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
다 올랐네? 아,
Main uphill quest 완료 보상으로 다운힐을 획득하셨습니다.
아 시원해. 후! 아, 개 시원해. 아,
제가 자전거를 타면서 이때까지 타본 다운힐 중에 가장 긴 다운힐을 탔어요. 정말 내려가고 내려가도 끝이 없을 정도로 정말 길더라고요. 그래서 추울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다운힐 보상이 끝나니까 이번에는 풍경으로 보상을 주는데 와, 충주호의 그 모습이 정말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도너츠 냄새가 나는군요. 핫도너츠를 저번에 싫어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란폰도에서만은 예외입니다. 지금 벌써부터 도너츠 냄새가 아마 후각을 자극하는데요. 이건 뭐예요? 콩물에 도너츠요? 네. 내가 상상한 도너츠는 아니지만 맛있어 보입니다. 음, 콩국물에 핫 도너츠를 넣어놨어요. 음, 이런 건 처음 먹어보는데 별미네, 별미.
코스의 가장 마지막 짧은 uphill이 하나 나왔는데 생각보다 제가 힘이 많이 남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댄싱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 해가지고 힘내를 외치며 올라가 봤습니다.
힘에, 힘에, 힘에. 힘에는 힘에잖아. 힘에라니까. 힘에, 힘에, 러브 힘에. 피스!
이 자리를 빌어 저의 힘의 송 노래에 급격하게 체력이 떨어지신 라이더분께 사과의 말씀을 전합니다.
목표를 포착했다.
힘에, 힘에.
음, 겁쟁이 페달 보면은 그 주인공이 힘의 송을 부르면 자전거 탈 때 힘이 나서 더 잘 타잖아요. 근데 저도 효과가 좀 있긴 하더라고요. 그렇게 혼자 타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서 열차 한 대가 지나가더라고요. 아, 이거는 뒤에 붙어야 된다. 필사적으로 페달질에서 한번 붙었는데 와, 속도 보이시나요? 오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더라고요.
아직 자네 파워로는 저들을 따라갈 수 없네. 훈련에 더욱 정진하게나.
어, 그렇게 이쁜 숲길을 타고 가다 보면 어느샌가 결승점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결승점 끝에 사진작가분이 한 분이 계시길래 제가 이렇게 손을 번쩍 들어서 포즈를 취했는데 어, 저 작가님이 누구신지 모르겠어요. 혹시나 저 사진을 찍으신 작가님이 누군지 아시면, 어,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사진이 너무 갖고 싶어요. 어, 메달이, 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유니크하네요. 셀프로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메달 받았습니다. 기념으로 사진도 촬영하고 대회 후에 나눠주는 비빔국수가 너무 맛있어서 두 그릇이나 먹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부스에서 준비한 이런 이벤트들에 참가해서 여러 가지 상품을 받았는데 그 중에 삼성 갤럭시 부스에서 준비한 룰렛 이벤트가 대박이었습니다.
티슈. 어, 잠시만요. 스포츠 고글.
오, 오. 비가 와서 비록 아쉽긴 했지만 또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그런 대회였기에 기억에 오래 남을 대회가 될 것 같습니다. 내년에 이 대회가 또 한다면 그때는 메디오폰도가 아닌 그란폰도로 이 대회를 온전히 느껴보고 싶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